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우수라고 합니다. 봄이 문 앞에까지 다가오는 우수. 그냥 복이 우수수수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객님에게도 복이 우수수 오고 또 좋은 차가 우수수 오고, 오늘도 우리 중고차 매장에 많은 차가 왔지만 그러나 그 중에서도 정말 까다로운 심사와 정확한 판단을 가지고 가성비 그리고 성능 모든 면에서 좋은 차를 가지고 우리 고객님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 더뉴 니로입니다. 더뉴 니로 럭셔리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나오는데요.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한 이만 킬로미터의 다크블루입니다. 다크블루는 청색도 아닌 곤색도 아닌 검정색도 아닌 다크블루라고 하는데요. 얼핏 보기에는 이게 뭐 검정색이 아닐까 하는데 이 조명을 써서 사진 찍으면 이게 좀 약, 이게 흠입니다. 보라색 같은 경우 뭔가 좀 애매한 색들은 이 조명을 하게 되면은 검정색으로 보입니다. 정말 선명한 색깔은 밖에서 봐야 되는데 이 조명을 켜놓고 이렇게 사진 찍으면 이렇게 나는데 그게 한 가지 흠인데 어쨌든 간에 우리 고객님이 정확하게 정보 전달해 드립니다. 바로 다크 블루라고 한 청색 계통의 은은하고 깊은 청색 계통의 다크 블루인데요. 무사고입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는 좋은 게 연비가 좋죠. 조용합니다. 유지비 적게 들고요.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바로 무공해 그런 에너지 환경 앞서야 됩니다. 확실한 무사고 차량, 그리고 한 사람이 탔던 차, 여성분께서 운행했던 금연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없는, 그리고 무칠, 가져가서 뭐 도색 한 판도 안 했습니다. 기스도 없었습니다. 무사고, 무칠, 무기스 차량이란 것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하이브리드 그럼 연비는 얼마일까요? 공식 연비가 약 십팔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공식 연비가. 고속도로에서는 뭐 한 이십 킬로미터를 넘겠죠. 그러나 복합 연비가 십팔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육 단 미션의 자동 오토입니다. 또한 더뉴 니로가 이제 이천십구 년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차로 유지 보조랄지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최첨단 에이디에이에스 사양을 동급 최초로 적용했던 차입니다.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를 보시는데 지금 전면부 보시죠? 뭔가 좀 틀리죠? 네. 전면부를 보시면 바로 쓰리디 입체 감각의 다이아몬드 형상으로 한 바로 parametric 패턴을 적용한 라디에이터 그릴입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보시면 바로 다이아몬드 형상, 즉 parametric 패턴을 적용한 다이아몬드 라이, 라디에이터 그릴이고요. 또한 밑에 보시면 밑에 하단에 불빛 보시면 자세히 보이면 바로 화살촉, 화살촉 형상의 화살촉 형상, 이렇게 화살촉 보이시죠? 약간 이렇게, 이렇게 그죠? 화살촉 형상의 dual 엘이디 주간 주행등입니다. 즉 키만 돌리면 바로 켜지는 주행등, 주간 주행등. 그냥 시, 나이트를 켜지면 얘가 꺼지고 나이트가 켜지는 거예요. 나이트가 켜지지 않는 밝을 때에는 바로 이 주간 주행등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화살촉처럼 생겼다. 화살촉처럼 생겼다는 것이고요. 이게 뒷모습을 볼 텐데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이제 색깔이 보이시죠? 좀 청색 계통인 다크 블루입니다. 청색 계통. 후면부를 보더라도 바로 이디 rear combination lamp입니다. 자, 바로 후미등이 보시기 그런 겁니다. 이디 rear combination lamp고요. 바로 이렇게 새로워진 뉴 니로, 더 뉴 니로의 후미등을 보십니다. 리어 스포일러부터 시작돼서 후미등, 그리고 뒷범퍼랄지 트렁크, 또 후방 감지 센서. 특히 이 후방 밑에 보시면 이렇게 반사판이 뭐 화살표처럼 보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차는 이천십구 년에 이만 킬로미터 무사고이기 때문에 신차 에이에스 기간이 다 살아있습니다. 소모품도 그렇고 동력 계통도 다 보증이 되는 거고요. 또한 신차급에 너무나도 깨끗한 차지만 이 차 판매 금액은, 판매 금액은 끝까지 보시면 이 광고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이 나옵니다. 꼭 특별 할인 가격으로 구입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후측면 보겠습니다. 후측면에 보시면 문콕 방지를 위해서 뽁뽁이도 있고요. 휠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휠이 근데 보통 니로하고 틀린, 휘발유하고 하이브리드하고 휠이 모양이 틀린 것은 약간 외형도 틀린 이유는 공기 저항을 최대한 적게 하기 위해서 휠도 틀리고 약간의 외형적인 모양도 틀립니다. 하이브리드 최대한 공기 저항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 설계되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좀 실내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반짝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센터 fascia 중심 보시더라도 스크래치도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가죽을 보더라도 주름살 조도 하나도 없습니다. 주름살 조도 하나도 없고 만져보면 쿠션도 좋고 이렇게 뛰어도 너무너무 쿠션도 좋고 차가 막 이렇게 하고 요동치는 것도 없이 든든하고 듬직합니다. 이렇게 실내가 딱 보는 순간 아, 깨끗하다 이겁니다. 굳이 내가 설명을 한, 하지 않아도 보는 순간 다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거고요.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을 보더라도 이렇게 질감도 좋고 쿠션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망가진 것도 없고 찢겨진 것도 없고 쭈그러진 것도 없이 너무너무 쿠션 참 좋고요. 뒷좌석을 보더라도 천정부터 바닥까지 쫙 보더라도 오염된 것도 하나도 없고 손상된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앞좌석보다 더 깨끗하고요. 더 질감도 좋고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보시더라도 전차주분이 카페트를 없애버리고 코일 좀 벌집 매트를 깔 정도로 관리에 신경을 썼던 차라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핸들을 보겠습니다. 핸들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바로 오디오 컨트롤 기능, 또 이렇게 핸들이 이렇게 매끄럽고 깔끔하고요. 뭐 특히 닳아지거나 망가진 것도 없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를 보겠습니다. 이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실주행거리입니다. 바로 계기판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계기판 왼쪽에는 바로 알피엠, 그리고 오른쪽은 속도계고 가운데가 트립 컴퓨터인데요. 지금 현재 문이 열렸다 해서 차 그림에 문이 열리면 이렇게 그림이 뜨고요. 문이 닫혀지면 없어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행거리 맨 밑에 나오죠. 이만 이천사백, 이만 킬로미터 실주행거리입니다. 고객님에게 약속드리지만 이 주행거리가, 주행거리 가지고 장난치면 제대로 혼납니다. 실주행거리 정확하게 맞고요. 지금 센터페시아 중심을 보시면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시원할 때, 더울 때, 뜨거울 때, 미지근할 때 마음껏 공기 조절, 열차, 열 조절을 하면 되는 거고요. 기어봉도 이렇게 듬직하게 바뀌었습니다. 후방 카메라 보더라도 이렇게 노란색 또 빨간색이 있어서 후진할 때, 주차할 때 어떤 상태인가를 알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바로 고객님과 차를 지켜주고 안심해주는 행복지킴이 필수 아이템. 블랙박스는 필수입니다. 바로 이십사 시간 앞뒤를 지켜주고 바로 우리 고객님의 신변을 보호해주는 바로 블랙박스가 있다는 것. 트렁크를 보더라도 이렇게 넓습니다. 트렁크를 보더라도 넓고요. 트렁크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신차 살 때 받았던 먼지 트럭이랄지 이런 것들이 다 그대로 있습니다. 트렁크도 이렇게 공간 활용이 넓어서 여기에 뭐 간단한 개인적인 짐이랄지 가정용품, 회사용품도 마음껏 업무용으로 쓸 수 있고요. 연비가 좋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할 때도 기름값 걱정 없이 쭉쭉쭉쭉쭉쭉 달려가면 아주 좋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바로 버튼 시동, 제 머리 위에는 열선 시트, 그리고 왼쪽에는 바로 접이식 미러, 제 밑에는 차선 이탈 방지 센서. 네, 이런 기능들이 안전사양과 편의사양이 다 있고요. 휠하고 타이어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휠은 일반 휠보다 더 공기저항을 적게 받기 위해서 설계되어 있지만 어쨌든 간에 깨끗합니다. 정말 기스 하나도 없고 타이어 상태에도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새 것과도 비슷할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엔진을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배터리도 강력하고 또 부등액도 깨끗합니다. 부등액은 지금 두 개입니다. 왜요? 이건 엔진, 하나는 바로 가솔린 엔진을 위해서, 또 하나는 배터리 엔진을 위해서 이렇게 부등액이 두 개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빨갛게 보이는 게 바로 전기선입니다. 그래서 전기로 들어갈 때, 휘발유로 들어갈 때, 또 이런 모든 기능들이 다 정상적입니다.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고 정말 조용하고 친환경 에너지의 엔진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성능을 볼 텐데요. 지금 자동차 그림에 보셨듯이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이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건 하체를 봤을 때도 미세 누유도 한 방울도 없을 만큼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신차 에이에스가 그대로 적용되는 그런 차를 보고 계십니다. 이 차는 실매물이고요. 저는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이 차를 마음껏 시운전할 수가, 시운전할 수가 있고 충, 시운전 충분하게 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저희 매장 방문이 어렵고 시간도 안 되고 여건도 안 됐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전화만 주시면 제가 이 차를 직접 가지고 우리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출장 판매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실매물, 실소유자, 그리고 차에 아무런 이상이 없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바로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출장 서비스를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이 차의 결제 방식은 카드, 현금, 할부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어쨌든 간에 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고객님의 여건에 따라서 카드냐 할부냐 현금이냐 할 수가 있는데, 할부는 십팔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최장 육십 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이나 중도 상환도 충분합니다. 아무 때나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또한 중고차 할부를 할 때 할부가 무조건 된다, 신용이 좋든 냈든 무조건 한여 할부가 나온다, 그건 아닙니다. 중고차 할부는 고객님의 신용 정보로만 가능합니다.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등 국내 은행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다양한 신용 정보를 통해서 할부가 가능합니다. 그냥 막 단다는 그건 막 던지는 말은 아닙니다. 바로 고객님의 신용 정보는 개인 정보라는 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외에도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대차 거래도 충분하게 가능하고요. 이외에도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어떤 목적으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살지 모른다. 그렇다면 전화 주십시오. 한 번의 상담으로 정확한 안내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더 뉴 니로를 보셨습니다. 럭셔리 등급의 더뉴 니로 하이브리드 럭셔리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한 이만 킬로미터의 다크 블루 색깔, 확실한 무사고의 오토 차량. 오늘 판매 금액을 알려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